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5th of October 2022, Wednesday. Now 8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8시 됐다.
예, 10분 있다 가야 돼.
밥먹으러 가자.
엄마 뭐 조금 드리고 가야 되니까 10분만 기다리세요. 예, 조금만 있다. 예, 예. 셀트리온이 17만 3천 원 1.42% 떨어졌고요. 어저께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03% 올랐고 셀트리온 제약도 1.25% 올랐습니다. 셀트리온이 여전히 호재가 많은데 물론 매크로적인 이슈가 굉장히 힘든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또 IR 쪽에 적극적인 대응이 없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주가가 계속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마 좀 회복이 될 거라고는 생각이 되는데 이제 왜 IR에 조금 에너지를 못 쓰는지 좀 이유를 제가 예전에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본업에서 계속 좋은 성과들이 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주가 흐름에 반영은 될 것 같은데 IR에 다소 신경을 못 쓰고 있어서 그 반응이 되는 시차는 조금 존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주식시장 쪽으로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특히 좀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를 해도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뭐 세 회사가 뭐 장기적으로 볼 때 합병은 되겠습니다만 최선호주는 현재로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고요. 두 번째는 셀트리온 제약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16만 4천에서 21만 3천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17만 3천원이니까 아직 박스권에서도 상당히 하단으로 봐야 되겠죠. 지금 최고점은 24만 6,351원이고요. 최저점은 13만 9천원. 시총은 24조 3,575, 외국인 지분 21.26%고요. 셀트리온에 관련된 첫 번째 소식은 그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머, 이게 이제 유럽하고 한국에서는 승인이 나서 판매가 시작됐고, 미국에서도 지금 휴미라의 제작사하고 이제 특허 합의가 마무리돼서 내년 7월부터 판매 예정이거든요. 그럼 매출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할 텐데 그 매출을 더 나오게 하기 위해서 지금 유럽 에스토니아에서 그 상호 교환성 시험에 대한 임상 3상 시험에 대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상호 교환성이 입증이 되면 판매가 더 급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한테는 거의 이제 상호 교환이 가능한 걸로 판명이 되는데, 이번에 상호 교환성 시험 결과가 마무리되면 그 건선 환자한테도 적극적으로 사용이 될 거기 때문에 매출이 좀 더 폭발적으로 늘을 수 있다. 그래서 interchangeable biosimilar로서 승인을 받기 위한 시험이 시작이 됐다. 이런 이슈가 있었고요. 두 번째 소식은 디지털 헬스케어 쪽인데 과민성 대장 증후군, 이게 이제 과장님 케어라는 그 스마트 앱을 출시했다고 하는데, 서정진 명예회장님 그 아들 중에 한 명이 이쪽에 책임자로서 상당한 코딩도 하고 그다음에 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의 7%에서 15%가 의심 환자, 아마 음주가 많아서 아마 좀 직장인들이 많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 과민성 대장증후군 아마 스마트 앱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지 않을까. 디지털 헬스케어는 뭐 지금은 시장이 작습니다만 앞으로 많이 성장할 수 있는 분야니까요. 그 부분을 좀 관심을 지켜보자, 갖고 지켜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아바스틴의 바이오시밀러 베그젤마가 미국에서 이제 판매 승인이 났기 때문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매출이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좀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삼형제 여전히 긍정적인 시각으로 좀 지켜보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 투표용지 바꿔치기 막 나가는 조합선거, 기획취재 재건축 재개발 복마전이다. 잠실 주공 5단지 재건축 조합 선거에서 나왔다. 내부자들 조작했다 증언 나왔다. 그랬고요. 문 전 대통령 감사원 무례한 짓이다. 여야 대치가 격화되고 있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영국 금융시장 뒤흔든 감세안 열흘 만에 철회했다. 그런 얘기 나왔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지금 그 회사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세력주들에 대해서 분할 매수로 소액으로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고 있는데, 본인이 그걸로 해서 손해를 좀 보신 분들이 조금 아, 이 주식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본인이 들어간 시점이 좀 잘못됐었던 거죠. 그래서 물론 리스크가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는 맞겠지만 무조건 무엇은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분법적 구조로 가는 거는 바람직한 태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도 다만 80% 정도는 우량주에 투자하는 게 맞는다고 보고, 10%에서 20% 정도 주식 공부도 할 겸 재미도 익힐 겸 그런 좀 조그만 주식들, 세력들이 조금 노리고 있는 그런 주식들 갖고 공부를 좀 해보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